저번 쓰리디 프린팅 영상에서 구독자분들이 어느 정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시고 다른 쓰리디 프린팅 기업도 분석해달라는 요청이 있으셔서 이번에는 다른 쓰리디 프린팅 기업을 다뤄보려 해요. 어, 쓰리디 프린팅은 아직 양산화되지 않아 많이 들어보시지 않아 낯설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가 이쪽 시장을 알아보고 미리 투자하기에 좋은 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아크인베스트는 쓰리디 프린팅 시장의 엄청난 잠재력과 가능성을 보고 이 분야만 따로 이티에프를 만들었을 정도니까요. 아직 한국 검색 사이트에 쓰리디 프린팅 관련 미국 주식 정보도 많지 않은 이때 같이 공부해보고 미국 주식에 관심 있으신 다른 분들에게도 영상을 추천해주시면 좋겠네요. 제가 매번 쓰리디 프린팅 기업을 다룰 때마다 쓰리디 프린팅 마켓에 대한 정보를 조금씩 더 알려드리려 합니다. 쓰리디 프린팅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들은 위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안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쓰리디 프린팅 시장 사이즈는 백이십억 달러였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백사십구억 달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직까지 대부분의 쓰리디 프린팅은 프로토타입 제작에 이용되고 있지만 자동차와 우주산업 분야에서 쓰리디 프린팅된 제품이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은 이 기술을 어떻게 생산화로 연관시켜 더 빠르게 부품 생산을 할 수 있을지 연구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독일의 주요 자동차 회사 중 칠십오 퍼센트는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든 완제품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쓰리디 프린터로 의류를 제작하는 방법들도 점차 개발되고 있는데요. 집에서 쓰리디 프린터로 옷을 프린팅한 패션 디자이너가 있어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언젠간 집에서 원하는 옷을 스스로 프린트해서 입을 때가 올 것이라고 하는데 영상에 보시면 옷의 느낌이 내추럴하기보다는 좀 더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드는데 쓰리디 프린트에 사용할 수 있는 재질이 더 다양해질 수 있다면 의료계에 정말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좀 더 내추럴한 쓰리디 프린팅 방식이 있는데 겹겹이 쌓아서 제작하는 적층 가공 방식은 아니지만 인텔에서 개발된 쓰리디 니트 프린터입니다. 컴퓨터로 쓰리디 스웨터 모델을 제도하고 쓰리디 니트 프린터로 스웨터가 한꺼번에 짜여집니다. 기존 스웨터 제작법은 한 부위씩 떠서 연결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프린터로는 하나의 실로 이음선 없이 한 통으로 옷이 만들어집니다. 몸에 맞춘 듯 만들어지기 때문에 핏이 아주 좋고 남은 부분들이 없어 재료 손실이 적습니다. 환경오염에도 영향을 덜 끼치고 옷 가격도 낮아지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리복, 나이키 등 유명 운동화 브랜드에서는 벌써 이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리복 같은 경우 운동화 밑창이나 여러 파트, 전반적 디자인 등이 쓰리디 프린팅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발매된 아디다스 퓨처 크레스트 운동화 밑창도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됐죠. 리복에 따르면 쓰리디 프린팅은 제작 시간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유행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쓰리디 프린팅에 정말 많은 잠재력이 느껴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기업은 더 엑스원 컴퍼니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아크 인베스트 쓰리디 프린팅 이티에프에서 순위 일 위인 메테리얼라이즈에 대해 다뤘는데요. 메테리얼라이즈가 일 위가 되기 전 시월 초에는 이 엑스원이 순위가 일 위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쓰리디 프린팅 기업 비교표에서도 다섯 개의 기업들 중 월스트리트 평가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것이 이 엑스원이었죠. 엑스원은 쓰리디 프린팅 기계, 쓰리디 프린팅 제품, 재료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제조업체로 미국 펜실베이니아주 노스 헌팅턴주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독일의 게르스토펜, 바바리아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바인더 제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인쇄 시스템의 개발 및 제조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엑스원은 전 세계 다섯 개 지점에 있으며 산업용 쓰리디 프린팅 시스템의 선도적인 공급업체 중 하나입니다. 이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약 삼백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엑스원의 쓰리디 프린터는 크게 메탈용과 모래용 두 개로 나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엑스트루드 혼 코퍼레이션 내에 쓰리디 메탈 프린터 개발을 담당했던 프로메탈 부서에서 오늘의 엑스원 컴퍼니가 탄생되었습니다. 엠아이티에서 개발되었던 binder jetting technology를 기반으로 최초의 상업용 금속 쓰리디 프린터인 프로메탈 알티에스 삼백을 출시했습니다. 이 첫 번째 시스템은 모토롤라에 설치되었습니다. 바인더 jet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먼저 에스엘엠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금속 소재 프린팅의 주류 기술은 선택적 레이저 응용 에스엘엠입니다. 에스엘엠은 금속 분말을 베드 위에 뿌린 후 원하는 시간에만 레이저 빔을 주사하여 분말을 녹이는 방식입니다. 분말이 녹아 일정한 틀이 만들어지면 다시 그 위로 분말이 뿌려지고 레이저 빔을 비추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의도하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금속 분말을 조금씩 녹여서 붙이다 보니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에스엘엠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등장한 방식이 바인더 jet인데 기존 에스엘엠 방식보다 오십 배나 빠르면서도 프린팅에 드는 비용은 열 배 정도 저렴합니다. 바인더 jet은 분말 형태의 소재 위에 액상의 접착제를 분사해서 분말을 결합하면서 쌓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프린팅된 출력물은 금속 사출 성형 기술에서 사용하는 용광로를 거치면 완제품이 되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서도 대량 생산의 가능성을 보여준 기술이라 할 수 있다 하네요. 물론 에스엠엘로 만든 제품들에 비해 입자 치밀도가 낮고 최종 완성도나 공정의 효율성 등을 고려하면 보완할 점도 많습니다. 하지만 암 발생 여부를 파악할 때 조직검사의 경우 스테인레스 스틸로 날카로운 모양을 만들어 조직을 떼어내는 방법을 쓰는데 여기 쓰인 스틸은 위생상의 이유로 일회용으로만 쓰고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작고 정교한 부품의 경우 제품을 저렴하게 대량 제조할 수 있어 바인더 jet이 작업에 적당합니다. 이천이 년 엑스트루드 혼은 모래를 인쇄하는 기계인 에스 십오로 쓰리디 모래 인쇄 시장에 진출했고 독일 제네리스 지엠비에이치와 쓰리디 모래 프린터 개발을 진행하기 위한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오 년 엑스트루드 혼은 피츠버그에 본사를 둔 미국 공구업체인 케나메탈에 매각되었고 쓰리디 프린팅 사업의 자산은 더 엑스원 컴퍼니 엘엘씨로 이전되었습니다. 이름은 회사 설립자 레리 로아디스가 설립한 엑스트루드 혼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회사 설립자 로아디스는 예기치 않게 사망 후 엑스원은 락웰 포리스트 프로덕츠에 인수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나스닥에서 성공적인 아이피오를 완료했고 존 F 하퍼는 이천십구 년부터 엑스원 컴퍼니의 씨이오를 맡고 있습니다. 씨이오가 계속적으로 바뀌고 그 합병들을 통한 회사의 많은 변화들 때문에 이 산업 분야의 이십 년의 경력을 자랑하지만 이제야 좀 안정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엑스원은 쓰리디 프린터 기계 제작, 판매와 함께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한 제품을 제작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표와 같이 다양한 사이즈와 여러 종류의 프린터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 이천십구 년 매출 고객 분야 편성표인데요. 가장 큰 사업 분야는 자동차 산업, 건설, 항공우주입니다. 크고 복잡한 부품 제작에 특화되어 있는 쓰리디 프린팅은 짧은 제작 소요 시간을 통해 제품을 공급합니다. 계속되는 수정이 필요할 시에도 아주 빠르고 정확한 수정이 제공되어 더 나은 디자인 옵션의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총기나 창조적인 디자인을 요구하는 예술품, 중장비 부품, 의료 및 치과 분야, 오일과 가스를 캐는 데 필요한 여러 밸브나 펌프 등 부품 제작, 주조 공정 및 패턴샵에 필요한 몰딩 틀을 제공함으로써 더 복잡한 디자인 프로토타입을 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엑스원의 이 프레젠테이션 투자 하이라이트 부분을 보면 현재 쓰리디 프린팅 시장은 집중 분야를 백이십 달러 가치의 프로토타입과 이백억 달러의 공구 세공에서 사천구백억 달러의 완제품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최소한의 투자와 재고를 위해 쓰리디 프린팅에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바인더 jet을 통해 고속, 저렴한 가격에 쓰리디 프린팅 대량 생산이 가능한데 엑스원이 이십 년 경력의 바인더 jet 분야 넘버원, 시장 선두주자라는 점입니다. 여기 환경오염 관련 부분 보시면 쓰리디 프린팅은 필요한 양만 빠른 시간 내에 폐기물 없이 제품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십육 퍼센트의 재료 사용량을 자랑합니다. 파우더와 바인더 재활용도 가능하여 환경오염을 최소한 시킬 수 있죠. 또한 엑스원은 금속 재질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이 시장에서 최다 이십 종이 넘는 금속, 세라믹 재질들을 보유하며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들을 제작합니다. 발행된 그리고 계류 중인 특허권이 약 이백삼십 개 있습니다. 또한 아메리카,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적으로 판매 및 서비스가 제공되며 시멘스와 같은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세계적인 바인더 jet 전문가들을 지원합니다.
차트 보시면 왼쪽이 프린터 이름들인데 오른쪽에 모래, 세라믹, 금속 등 이렇게 많은 종류의 재질로 프린터가 가능합니다. 제품 제작 가능 사이즈도 나와 있죠. 하지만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매출이나 쓰리디 프린터 판매량들 보시면 아직 쭉 안정적으로 상승하지 않고 왔다 갔다 합니다. 이때 주가도 마찬가지로 우상향하지 못하고 들쭉날쭉이었죠. 어, 생산 쪽으로 점차 양산화되면 매출 부분도 안정되지 않을까 예상하는데요. 여기 어닝 보시면 이피에스랑 매출 각각 이 분기 연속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주가도 올해 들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구월 초에 잠깐 이천십육 년도에 고점을 돌파했었는데요. 일월 오일로 발표된 이 삼 분기 실적이 예상치보다 좋게 나온다면 주가는 쭉 우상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실적이 이제 빨간색이잖아요. 안 좋게 나왔다가 지금 이 분기 연속 좋게 나왔기 때문에, 어, 삼 분기도 좀 예상치보다 좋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성장성이 기대되는 쓰리디 프린팅 기업인데요. 쓰리디 프린팅 기업들이 아직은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등이 마이너스인 곳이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아직 주가가 낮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팅 이 기업들을 공부하면서 지켜보다가 좋은 시점에 선별해 매수하는 것이, 어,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도 이 반응이 좀 괜찮으면 다른 쓰리디 프린팅 기업들도 분석해 볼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